요즘은 아파트 게시판에 보시면 실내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에서 공사를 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아파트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에서 하자가 발생이 되었을 때 아파트 내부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RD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RD님 먼저 본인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샘 건대 스타시티점 조영란 RD라고 합니다.
네, RD님 반갑습니다. 오늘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인테리어 공사 맡길 때 꼭 확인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가 좀 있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좀 듣고 싶어서 왔는데 어떤 걸까요?
네, 인테리어 공사라고 하면 대부분 이쁘게 꾸미는 걸 생각하시잖아요. 네, 인테리어 공사의 가장 근본적인 핵심 사항은 이쁘게 꾸미는 게 아니라 안전하고 합법적인 시공이 중요합니다. 특히 실내 건축 면허가 없는 업체랑 계약하셨다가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시공 하자가 발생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내 건축 면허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실내 건축 면허가 없는 경우도 있군요.
네네.
<laughs> 이렇게 없는 업체한테 만약에 시공을 맡겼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는 하자가 발생했을 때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요. 실내 건축 면허는 1,500만 원 이상의 공사에 필수적으로 면허가 필요해요. 그런데 면허가 없는 업체들은 1,500만 원 이하로 여러 번 계약을 나눠서 진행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현금 할인 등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일부러 그렇게 유도를 하는군요.
네네네. 그러면 1,500만 원 이하로 내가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해당 면허가, 실내 건축 면허가 있는 업체는 만약에 우리가 하자가 발생했을 때 업체가 폐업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나는 하자가 발생이 됐어요. 그런데 업체가 폐업을 했어. 그럼 우리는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 실내 건설 면허가 있는 업체라면 폐업을 했다 하더라도 하자 보증금을 청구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집에서 그러면 이건 업체의 문제니까 라고 치부하실 수도 있지만, 만약에 우리 집에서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에서 시공을 했다가 우리 집의 하자 보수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집으로 인해서 다른 집에 피해를 줄 수가 있잖아요. 누수라든지.
네.
네, 그러면 1차적으로 법적 책임은 저희 집에 있는 거예요. 저희 집의 하자로 인해서 다른 집의 피해를 발생시켰기 때문에 다른 집과 저희 집에서 불필요한 소송에 휘말릴 수가 있다.
네, 그런 문제점이 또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확인 안 하고 진행했다가 정말 복잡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하자 담보를 떠나서 우리 집 하자로 인해서 다른 집에서 피해까지 내가 보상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다는 점은 깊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들은 산재보험을 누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산재보험이라는 거는 우리 집의 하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집에서 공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 목수님도 오실 수 있고 타일러도 오실 수 있고, 그분들이 공사 현장에서 다치신다거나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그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경기도 모 아파트에서 창호 시공하다가 화재가 발생이 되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사고에서 만약에 그 공사 업체가 산재보험을 들지 않았다거나 내지는 공사 면허가 없는 업체였다면 엄청난 사고에 대비를 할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엄청난 피해가 소비자에게도 전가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공사 면허가 있는지 산재보험을 가입하고 공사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 요즘 셀프 인테리어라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쵸.
네, 고수 어플도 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셀프 인테리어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공사 업체들을 각각 고용해서 내가 직접 직영 인테리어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공사 비용을 조금 세이브 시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저희도 얼마 전에 이사했는데 이게 비용이 적다 보니까 <laughs> 내부적으로 해결하려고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됐을 때는요, 당연히 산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시게 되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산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 목수님이 공사를 하시다가 타카가 잘못돼서 실명을 하신다거나, 목수님이 칼질을 하시다가 손가락에 사고가 발생되신다거나, 사실 이런 두 가지 사례는 제가 직접 겪었던 사례거든요. 네, 그랬을 경우에서는 원청인 내가 책임을 져야 하는 거거든요.
아, 소비자 쪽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군요.
네, 왜냐하면 제가 직접 고용했으니까 제가 원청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그거를 모르세요. 그래서 그렇지만 얼마나 많은 위험 요소를 내가 안고 가는지에 대한 걸 한 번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건 전혀 생각지도 못한 거네요. 아, 돈 냈으니까 뭐 난 된 거지.
네.
이렇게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소비자가 하실 때도 당연히 산재보험을 가입하셔야 되고, 그래서 거기서 산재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을 때 일어나는 발생되는 사고들은 오로지 원청인 내가 부담하셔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원청이 됐을 때 내가 하고 있는 이런 시공 절차나 시공 범위들이 법적 절차 테두리 내에 있는지가 누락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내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사 면허를 보유한 업체들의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하자 담보, AS, 산재보험, 또 감리 비용 등이 다 포함된 가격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싸고 좋은 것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명언이네요.
네.
그럼 이제 한샘은 그럼 좀 다른 인테리어 업체들과는 어떤 점에서 좀 차별화가 있을까요?
한샘은 한샘에서 계약을 하지만 한샘에서 직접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건설 면허가 보유가 되어 있는 업체입니다. 요즘은 아파트 게시판에 보시면 실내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에서 공사를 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아파트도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건설 면허가 없는 업체에서 하자가 발생이 되었을 때 아파트 내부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공식 면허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보통 생각하실 때 공사 면허는 실내 건축 면허만 생각하시잖아요. 사실은 이 건설 면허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인테리어 공사 면허는 당연히 실내 건설 면허가 필요하겠지만 전기공사, 설비공사, 창호공사에 대한 각각의 면허가 필요하거든요. 이 부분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내 건설 면허만 있으면 모든 걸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은 이 네 가지의 면허가 모두 필요한 것이고 한샘은 이런 면허를 모두 충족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한샘은 아무래도 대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체계적인 시공 프로세스가 존재해요. 늘 대리점뿐만 아니라 시공하시는 분들에 대한 교육이 계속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계약서나 AS가 보장된다는 점, 그래서 믿고 시공을 맡기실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겠습니다.
AS 보장이 정말 클 것 같아요.
네.
예전에 저희 집이 <laughs> 공사했다가 베란다 공사했었는데 물이 계속 땅바닥에서 올라와가지고 1년 동안 스트레스 받다가 AS 안 해주셔가지고 저희 집 이사 갔었거든요.
아, 네네네. 네. 아, 네네네네.
그게 나중에 집값이 엄청 올라서 어머님이 너무 후회하셨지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저는 AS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네, 이 AS가 단순한 싱크대 공사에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시공했던 현장인데 배관 같은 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배관 불량으로 인해서 사고가 생겼는데 AS가 되지 않는다면 이 싸제 시공 업체에서 했다고 치면 아, 이게 누구의 잘못이냐를 파헤치는 부분까지 고객님들께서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꼭 시공을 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 산재보험을 들지 않아서 이제 벌금을 맞게 되잖아요.
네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업체가 좀 어려워져서 고객이 하자보수를 받지 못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나요, 그럼?
네. 산재보험 가입을 누락을 시키면 이게 사실 가입 안 하고 오랫동안 공사를 진행하시는 업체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언젠간 한번 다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일이 생기지 않으면 좋겠지만 그런 일이 발생을 했을 때 그 업체는 그동안의 공사 내역에 대한 모든 산재보험이 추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폐업을 하셔야 되는 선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아무 일 없이 그냥 무사히 끝났을 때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무언가 발생했을 때는 굉장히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만들어지는군요.
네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업체에서 내가 시공을 했다가 그런 업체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이 돼서 폐업을 하게 되었다. 우리는 이제는 AS라든지 하자 보증을 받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나중에 저희가 공사가 잘 마무리됐다 하더라도 이후에 만약에 그런 회사들이 폐업하면 결국은 AS를 못 받게 되는 상황이 나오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샘에서 꼭 시공을 하셔야 되는 게, 한샘은 4가지 필수 면허를 모두 보유하고 있고 산재보험, 고용보험, 그다음에 공사에 대한 AS에 대한 보험까지 모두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시공을 맡길 수 있는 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네, 100% 내용 이해는 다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확실한 거는 이게 정말 공식적인 면허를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와 함께 해야지 나중에 뒤탈이 없다.
네.
<laughs> 이렇게까지는 확실하게 경각심을 느낀 것 같습니다.
많은 인테리어 업체들이 있지만 꼭 믿을 수 있고 내가 공사가 끝난 후에도 내내 안심할 수 있는 한샘에서 꼭 상담하시고 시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한샘 건대 스타시티점, 라니에 대리점, 조영란 RD를 찾아주시면 언제든 성심껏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